삼백육십오 일 신차 발표를 한다는 이곳. 남들과 똑같은 자동차에 품격을 더해 명차로 재탄생시키는 사람이 있다고요?
오케이, 열 빼고 천천히 들어가요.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다 뚫려 있으니까 이쪽으로 쫙 밀어줘. 너무 팽간을
금녀의 구역에서 당당히 우두머리로 자리 잡은 여자.
의정이 전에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일하는 데 있어서는 철저하거든요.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칼 같은 성격.
오더 때리면 저희가 언니 위주로 돌아가는데.
응.
멋있다.
칼 하나로 남자들의 세계를 접수했다.
되게 꼼꼼하고 되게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빈틈이란 찾아볼 수 없는 오늘의 눈에 띄는 그녀.
빈틈이 하나도 없네요. 완벽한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한 번도 안 계신다는 것 자체가 도전, 승부욕? 저를 막 자극하는 거죠. 저는 자동차 랩핑을 하고 있는 이의정입니다.
특유의 꼼꼼함과 냉정함으로 업계를 휘어잡은 랩핑 여제. 자동차에 슈트를 입히는 여자, 도도한 의정 씨를 소개합니다. 의정 씨의 하루는 언제나 올블랙으로 시작됩니다. 조금 특별한 직업 덕분인데요.
안녕하세요.
험한 일을 하는 탓에 전투복은 필수 코스. 매일 아침 머리까지 올리고 비장한 각오로 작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투복도 역시 올블랙. 준비도 끝났으니 오늘 하루 시작해볼까요?
제가 왼쪽 봐드릴게요. 이쪽은 충분해요. 네, 이것도 작업해야 될 차이예요.
의정 씨의 작업 모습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마치 양복을 맞추듯 자동차 문을 뜨는 의정 씨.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인지 도통 알 수가 없는데요. 이번엔 테이프를 가져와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
이거 내가 표시하고 있잖아.
도통 알 수 없는 작업 풍경.
이거 휠아웃으로 가버려요.
아, 오케이.
필름지로 인테리어 하는 건 봤어도 자동차 색을 바꾼다니 참으로 요상한데요.
그대로 내려가. 그냥 그냥 내버려. 내가 잡고 내가.
의정 씨, 정말 뭐 하시는 분이에요? 말씀 좀 해주세요.
응, 밀, 밀고 사진. 차량 모델은 마음에 들지만 차량 색상을 솔직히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었을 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흰색 차를 타고 싶은데 흰색 차가 아닌 검은색 차? 그 자동차를 저희가 이제 흰색 차량으로 바꾸고 있는 거죠.
특수 필름을 이용해 차를 변신시키는 랩핑. 의정 씨는 랩핑 마스터인데요. 랩핑은 개성 있는 운전자들에게 사랑받는 튜닝 방법으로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봐도 봐도 신기한 광경. 의정 씨는 어떻게 도색처럼 깔끔하게 필름을 붙이는 걸까요? 비밀은 바로 이 열풍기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작업하는 이제 파츠의 모양에 맞게 성형을 하려면 열이 필요해서 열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열을 주면 모양이 많이 바뀌나요?
음, 아무래도 좀 바뀌긴 해요. 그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필름은 신축성이랑 복원력이 되게 강해요.
음.
보시면은 열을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늘어나요.
바로 늘어나네요.
바로 늘어나요. 지금 제가 당겨놓은 상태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열을 주면 다시 돌아가요. 필름은 복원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다시 돌아가요. 진짜 중요해, 진짜. 열 잘못 주면 이제 그 판은 망한 거죠.
열을 조절하면서 자동차의 모양에 맞게 필름지를 씌운다는 것. 어려운 만큼 시공자의 실력이 중요한데요. 유통기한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이쪽 괜찮아요. 그대로 가셔도 돼요.
의정.
의정 씨의 스승이자 회사의 이사님, 매장의 총책임자라는데요.
전체 Ivory satin dark gray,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door catch, 스포일러, 그 다음에 앞에 그릴, 크롬 부분, 블랙 유광.
네? 네.
이거 생활 패키지 돼 있는 거 다 제거하고 해야 되는 거 까먹지 말고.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서영아, 현정아, 일로 와봐. 일단 사이드 미러, 손잡이, 스포일러. 요거는 블랙 유광으로 들어갈 거고 install 먼저 해야 돼가지고 뒤에 트렁크 부분.
회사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의정 씨. 여성 불모지였던 랩핑계에서 그녀의 시작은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드 미러랑 손잡이랑 주고 이렇게 install하면 될 것 같아요.
전체 랩핑 차량의 방문, 공구부터 챙기는 의정 씨. 한치의 망설임 없이 자동차를 분해하기 시작하는데요.
작업 퀄리티를 좀 높이기 위해서 최소한의 탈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조립이나 이런 건 웬만한 건 다 하실 수 있겠네요, 진짜.
아, 그럼요. 그, 뭐, 차량이 거의 대부분 뭐 맨날 똑같은 차만 들어오는 건 아니라서 다 install도 다 다르거든요.
음.
눈에 띄는 그녀라면 이 정도 기술은 당연하겠죠? 여자여도 끄떡없답니다.
남자같이 일을 해요. 탈거나 이런 거 할 때 좀 한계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의정 언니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아, 내가 여자라고 내가 이런 게 좀 어려우면은 아, 남자들 직원이 와서 도움 받을 수 있, 있겠지 했는데 언니는 이제 혼자 뚝딱뚝딱 하니까 어, 그런 거 보고 옆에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음.
그 의정이가 차 분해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처음에 랩핑 시작할 때는 전혀 모르, 모르는 상태였던 거죠. 교육생 분들 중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그 install을 배우지 않았나.
의정 씨의 시장을 가장 잘하는 사람. 처음 랩핑을 배우겠다 마음먹고 많은 곳에 연락했지만 여자라는 이유로 받아주는 곳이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이사님만이 의정 씨를 받아줬다고 하는데요.
제 입장에서는 조금, 조금은 당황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의정이를 가르치기 전까지는 항상 남성분들만 가르쳤었기 때문에 나는 똑같이 가르칠 거다, 너를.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차이 없이 나는 똑같이 가르칠 건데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다면 나는 최선을 다해서 너를 가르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 잘 따라와 줬었죠, 의정이가.
여성 불모지였던 자동차 업계, 겁없이 이 세계에 뛰어들면서 각오도 남달랐다고 합니다.
남자만 우글우글대는 곳인데 진짜 좀 최악을 생각했었어요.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여자라서 뭐 힘도 못 쓰고 뭐 아니면은 진짜 사람 취급도 못 받는 느낌? 일 수도 있겠다. 그냥 그렇게 상상을 한 거죠. 화장실부터 그런 거 하나하나 여성분들은 신경이 쓰이잖아요. 아예 티를 안 냈어요. 왜냐면 그래 버리면 진짜 낙동강 오리알이 돼버릴까 봐. 어떻게 말하면 여자의 길을 완전히 포기해버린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 어, 괜찮은데? 견딜만한데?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신영아, 주름은 다 뗀 거야? 다 하고 있어. 음, 이거 흰색 차니까 마감 부분 여기서부터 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바깥쪽에서 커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의정 씨의 특급 기술 중 하나는 바로 이 반커팅 기술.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싸움. 오직 손끝 감각만으로 필름 두께의 절반만 잘라내는데요. 자동차에 칼을 갖다 대도 도장면에는 전혀 흠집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거 내 거 줄게, 현정아. 내 거, 내 거 줘.
보물 일 호를 소개해주겠다는 의정 씨.
이 안에 있는 게 지금 다 제 공구거든요. 좀 지저분하긴 한데 뭐 아무래도 처음에 랩핑 시작하다 보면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이런 도구가 있는데 이런 건 어떻게 사용하는 거고 뭐 이런 거는 어떤지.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이제 모으다 보니 저는 좀 새 거를 많이 안 좋아해요. 이것도 교육생 때부터 사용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몇 년이 지난 건데 이게 손에 묻고 이런 애들도 지금 다 제 손에 묻어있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제 손에 맞춰져 있으니까 작업할 때 얘네가 진짜 편해요. 제일 중요한 칼. 이 칼은 제가 교육생 때부터 사용하던 거거든요. 절대, 절대 잃어버려서도 안 되고 좀 슬플 것 같아요. 만약에 없어지면.
회사에서 인기 만점인 의정 씨.
너 교육생일 때 커팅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시대. 의정이가 교육생일 때 커팅 연습을 진짜 엄청나게 집중해서 했었어요. 진짜.
난 파란색.
누나 필, 풍선 위에다가 필름 붙여놓고 커팅하는 거 한번 보시죠. 예. 무섭죠? 무섭죠? 저도 터질까봐 무서워요.
안 떨려요?
아이, 이거 떨리면 랩핑 못하죠.
제가 떨려요. 터질까봐.
걱정 마십시오. 할게요.
자, 갑니다.
거침없이 칼질이 이어지는데요. 보는 사람들 간담서늘하게 하는 아찔한 상황.
자, 우리 혜준 씨가 한번 누나 커팅해 놓고 보십시오.
진짜 무서워.
대단한데.
손 감각으로 한다는 게 좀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부러워요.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저 랩핑 한번 배워보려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에스엔에스를 보게 됐는데 여자분이 이렇게 교육을 하시더라고요. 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왔는데 그분이 의정씨인 거는 몰랐어요.
제가 여자라고 해서 뭔가 좀 안 받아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사실. 그런 걱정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여자인 걸 모르게. 그치만 이제 제가 이제 말을 했죠. 제가 이걸 왜 하고 싶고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하고 싶은 게 없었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그게 이겁니다. 전 해야겠습니다.
네가 정말 잘하고 싶고 하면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이 일에 한번 미쳐 있어 보라고. 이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제가 생각을 해보면 의정이는 정말 미쳐 있었던 거죠.
주인아, 일로, 일로 와봐. 이거 일단은 우리 install 마무리하고 음. 앞범퍼는 일단 작업은 내가 들어갈 테니까 너가 뒤에를 맡는데 그 옆에는 이제 현정이랑 서영이 동선 봐가지고 너가 한번 배분 한번 해줘.
보통 네 명의 팀원이 한 팀으로 움직이는데요. 굴곡 많은 앞 범퍼는 실력자 의정 씨의 몫입니다.